안녕하십니까. 이제 돈 버는 부동산 시간입니다. 이제 뭐 조금 있으면 겨울로 바로 들어갈 것 같아요. 아침에 제법 쌀쌀한데 어쨌든 가을, 짧은 가을의 정취를 만끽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뭐 경제나 이런 거 상관없이 고즈넉히 보이는 하늘 보면 가을이구나 하고 마음이 조금 여유로워지는, 저도 출퇴근 시에 차 막히면 가끔 하늘 찍습니다. 하늘. 뭐 저처럼 정서적으로 좀 무식한 사람도 찍으니까 이렇게 마음이 좋더라고요. 자, 오늘은 아주 흥미로운 주제입니다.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우리 법무법인 센트로 변호사님들 모시고 얘기 나누는 시간인데, 오늘은 먼저 법무법인 센트로 김정우 수석 변호사 나오셨는데요. 재개발 재건축 구역의 알박이라고 많이 드죠. 알박이. 이번에 뭐 어디 보니까 그 식사지구에도 아주 대서특필해서 조합원들이 그땐 쪼개기가 가능했다는 뭐 이런 알박이 때문에 누구 말이 맞든 어느 상대방은 굉장히 큰 피해를 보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재개발 재건축 구역 무작정 버티면 손해배상 후폭풍이라는 주제를 주셨는데요. 자, 모시겠습니다. 법무법인 재개발 재건축 전문 로펌이죠. 재개발 재건축 전문 로펌 법무법인 센트로의 수석 변호사 김정우 변호사 나왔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그죠? 제가 아까 멘트한 거 맞죠? 어느 쪽이 상대방은 굉장히 큰 손실이 누가 됐든 맞고 틀리고를 떠나서, 그리고 아직 소송 중이니까 좀 조심스럽긴 한데 그 식사지구에 이번에 그 삼호건설이라고 아예 실명이 났더라고요, 일간지에.
예, 예, 아, 예,
그때는 뭐 120평을 20몇 명 지분 쪽 얘기를 해서 그 조합원 동의수 프로테이지나 그런 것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 때문에 그런 게 문제가 같은 맥락에 보면 될 것 같아요.
예, 예. 예, 뭐, 요 사안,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릴 사안은 약간 좀 그거하고 좀 다른데요.
네, 예.
어쨌든 좀 재개발 재건축 구역에서 무작정 버텼을 경우에, 예, 과거에는 뭐,
비싼 돈을 좀, 예, 네.
협의금, 예, 끝까지 버티면 조합이 결국에 협상에 나올 수밖에 없고, 협의금을 받고 그 뭐 성공했다 또는 옆 구역에서 누구는 큰 보상금을 받았더라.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와서 저한테 좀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어요. 변호사님 끝까지 버티면 되지 않나요? 이렇게 물어보시는데 항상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이제 법적으로는 버틴다고 큰 보상금을 받는 것이 아니다. 예, 오히려 진짜 버티다가 정당한 이유 없이 명도를 거부하거나 이럴 경우에는 형사 처벌을 받거나 또는 조합으로부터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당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게 맞는 것 같아요, 그죠? 큰 사업을 재개발, 재건축이라는 그 도시 재생, 주거 안정을 위해서 하는 사업인데 <clears throat> 모든 과반수 동의율을 통과해서 그 사업이 진행되는 건데 본인이 일종의 매도인의 과실이 아니고 매수인의 과실인 것이잖아요.
예. 네.
예를 들면 조합원이니까 본인이 그냥 뻗대기를 해서 버틴다 이런 얘기잖아요.
그렇죠. 예, 뭐 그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그 사례 좀 얘기해 주세요.
예, 오늘 이제 말씀드릴 사례는 자, 재건축 재개발 구역에서
예, 예.
이제 조합원이 정당한 그 이유 없이 명도를 거부한 거에 대해서 최근에 대법원이 철퇴를 가했습니다. 예, 그래서 구체적으로 손해배상금을 인정한 사례입니다. 예.
저 대법원 판결이라면 뭐 그냥 정해진 건데 어떤 사안입니까?
예. 예. 서울 용산구의 재건축 구역에서 발생한 사건이고요.
재건축이에요?
예, 재건축입니다.
예, 예,
자, 이 구역에서 2011년 2월경에 관리처분 계획에 대한 인가 고시가 났습니다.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조합원들은 모두 이주하고 또 이주해야 될 의무가 발생하였고요.
그렇죠.
자, 조합원 대부분이 2011년 4월 30일경까지 거의 이주를 완료하고 또 철거 동의서도 제출한 상황이었습니다.
예, 예.
근데 일부 조합원들이 자, 관리처분 계획에 하자가 있다는 이유로 행정소송을 제기하고 명도도 거부를 했었던 거죠.
예, 예.
예. 근데 결과적으로는 그 행정소송에서 이 조합원들이 다 패소를 했었습니다.
근데 여기까지 해서 관리처분의 계획이 하자, 뭐 비대위란 이름이 됐든 어가 됐든 하자가 있어서 행정소송까지 한 거는 적법한 절차 아닌가요?
네. 아, 그렇죠. 행정소송까지 제기한 건 적법한데, 자, 그럼 행정소송을 제기했다는 이유만으로 명도를 거부할 수 있느냐?
예, 예.
자, 그렇죠.
그건 다른 얘기인가.
이게 쟁점이 된 사안입니다.
아, 예, 예.
뒤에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예, 예.
어쨌든, 이렇게 해서 그 조합원들이 명도를 거부했고, 그 재건축 조합에서는 그 명도를 거부했던 조합원들을 상대로 해서 명도 지연에 대해서 손해배상을 청구한 사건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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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법원은 어떤 판결했어요?
예, 법원은 이와 같은 행정소송이 있었다고 하더라도 행정소송에서 패소하여 명도 의무가 인정되는 이상 행정소송을 제기했다는 사유가 명도 의무를 거부할 정당한 사유가 되지 않는다라고 판시하였고요.
예. 예, 예. 예.
그래서 피고 조합원들에 대해서 명도 지연했다는 손해배상 책임을 인정했습니다.
자, 조합원들은 관리처분 계획에 대한 인가 고시가 나면 이주를 해야 되거든요.
예, 예. 그렇죠.
그리고 조합은 이제 통상적으로 관리처분 계획에 대해서 인가 고시 나면 이주 기간을 정하고 조합원들한테 통지하고 이주하지 않으면 이제 조합원 상대로 명도 소송을 또 제기합니다.
예. 예, 예.
만약에 정당한 이유 없이 명도 의무를 이행하지 않는 경우에는 설령 이제 명도 소송이 제기됐다 하더라도, 예, 소송 중이다 하더라도 명도 의무 지연에 따른 손해배상 책임이 인정될 수 있는 것이죠.
소송 중이어도. 아, 의무가 발생했으니까 의무를 이행해야 되는데 만약 그 의무를 이행하지 않았으면 그 명도 소송 자체가 붙어 있다 하더라도 손해배상, 아, 예,
네, 손해배상은 인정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사안에서 조합은 관리처분 계획에 대한 인가고시가 2011년 2월경 인가를 득했고요.
예, 예,
그 다음에 실제로 대부분의 조합원들이 이사를 가고 철거 동의서를 제출한 게 4월 30일경입니다.
예, 예,
그래서 조합에서는 자, 5월 1일경부터
음,
그때를 기산점으로 해가지고 명도 의무를 지연했다라고 해서 손해배상을 청구했고, 법원에서도 그때를 기산점으로 해가지고 실제로 이 피고 조합원들이 그 명도 인도 의무를 다 한 시점까지 해서 손해배상을 인정했습니다.
예, 예, 음, 음, 음,
자, 이 사람들이 그 실제로 명도를 이행을 한 게 2011년 9월경, 10월경입니다.
예, 예,
약 한 140일에서 160일 정도 기간이 지났고요.
그렇죠.
그 기간 사이에 대해서 손해배상을 인정한 사안입니다.
이게 뭐 재건축 사업이면 또 용산과 차탄 지역이면 손해배상 금액도 꽤 될 것 같은데 이게 어떻게 산정하는 거예요?
네, 굉장히 크죠. 자, 조합에서는 통상적으로 이주비라던가 사업비 이런 것들을 이제 대출을 받습니다.
예, 예. 그렇죠.
그러면 대출에 대한 이자 상당액에 대한 금융 비용이 발생을 하죠.
예, 예.
그러면은 조합에서는 사업을 빨리 진행해야 되는데 명도를 지연할 경우에 지연된 기간만큼 또 이제 금융이자가 추가로 발생하는 거죠.
예, 예.
예, 그렇기 때문에 그 지연된 기간에 대해서 추가로 발생한 금융비용에 대해서 손해배상을 인정한 거고요. 이 사건의 경우에는 하루당 1,500만 원이라는 금융비용이 발생했다라고 해가지고요.
예. 어우, 굉장히 크네요.
굉장히 큽니다.
예.
하루면 1,500만 원, 열흘이면 1억 5천, 그 다음에 100일이면 15억 이렇게 됩니다.
15. 예.
그래서 법원에서 인정한 실제로 손해배상 금액은 140에서 160일이니까 약 21억 원에서 25억 원 상당의 손해가 발생했다라고 보았습니다.
그럼 이 조합원이 몇 명이었어요? 소송 제기한?
이때 소송을 당한 조합원들은 5명이었고요.
5명.
예, 다만 이제 법원에서는 여러 가지 사정을 고려해서 21억 원에서 25억 원 상당의 이 금액을 다 손해배상으로 책임이 있다라고 보지는 않았고 전체적인 사정을 고려해서 한 20%로 그 책임을 제한하는 판결을 하였습니다.
예, 예. 그래도 1인당 한 8천에서 1억 원 되겠네요.
그렇죠. 총 금액이 4억 원에서 5억 원 정도 상당히 금액이 됐습니다.
자산면이. 그러니까. 근데 여기서 여러 가지 사항을 고려하여는 뭐예요?
자, 뭐 단적으로 뭐 이런 상황이 있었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그 명도 소송을 제기했지만 판결을 받고 조합이 예를 들어서 강제 집행을 바로 하지는 않았거든요.
네, 예. 네. 그렇죠.
다만 그 이후에 이제 이 조합원들이 자진해서 또 나간 이런 사정들도 있습니다. 예, 뭐 이런 사정 말고도 다른 여러 사정들이 있었는데 이런 것들 전체적으로 좀 고려해서 대법원이 판시한 걸로 보입니다.
음, 음. 그러면 이 사례로 보면 이제 무조건 버티기 또, 근데 이 사람들은 왜 그걸 한 거예요?
네.
관리처분 인가에 진짜 하자가 있어서 그런 거예요? 아니면 뭔가 요구사항이 있어서 그랬던 거예요?
일단 요 사안에서 판결에 명백하게 그런 사정들이 다 나타난 건 아닌데요.
예, 예,
예, 실질적으로 이 사람들은 관리처분 계획에 하자가 있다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예.
예, 다만 법원에서는 그 당사자들이 관리처분 계획에 하자가 있다라고 볼 수 있을지언정 법원에서 최종적으로 패소 판결을 받았을 경우에는 그 생각 자체는 이제 법률적으로 잘못 판단한 거다.
어, 음, 음. 아, 패소하면. 근데 제가 법 체계를 보는데 만약 행정소송에서 패소하면 어떤 절차가 있어요?
예.
또 더 한번 할 수 있는 절차가?
행정소송에서 패소하면 이제 1심에서 패소하면 항소를 할 수 있겠죠.
예, 원고들이. 예, 예.
그리고 뭐 2심에서 패소하면 상고할 수 있겠죠.
아, 근데 그 절차는 똑같은데 실익이 없으니까 안 했겠죠?
아니, 항소하고 상고도 했었습니다.
다 했어요.
예, 다 했습니다. 다 했는데 결국에는 패소를 했습니다.
아.
예.
그러면 패소한 1심 판결 시점에 명도를 해줘야 된다는 의미인가요? 대법원 판결이? 아니면 모든 절차 다 끝났을 때라도 명도를 해야 된다는 얘기인가요?
명도는 사실 행정처분이라는 것은 그런 말씀하신 그 부분에서 정확하게 판시를 하지는 않았어요. 언제 해야 된다.
음, 예,
다만 관리처분 계획의 취소 소송과 같은 행정소송이 제기됐다는 사유만으로 명도 의무를 거부할 사유는 되지 않는다라는 거죠.
음. 아, 그러면, 예,
왜냐하면 행정처분이라는 것은 일단은 그게 취소되거나 그런 것이 확정되기 전까지는 일단 유효합니다.
예. 그러면 일단 판결은 그거네요. 그러면 관리처분 인가 났으니까 하고 니네 하자 있으면 소송은 따로 해야 된다.
네.
이제 이렇게 돼야 되는 건가요?
조금 거칠게 얘기하면 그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예.
좋습니다. 이게 뭐 무작정 버티기나 아니면 지연을 통해서 뭔가를 더 얻을 수 있다 또는 이런 거는 어떤 그
이제는 아니라 원래 원칙적으로 안 됐던 거였고요.
안 되는 거였죠, 물론.
예, 그동안 잘못 알고 계셨던 거고, 사실은 실제로 이제 큰 보상금을 받았던 거나 그런 극히 예외적으로 그런 경우가 있긴 했었습니다.
예. 음, 있었죠. 예.
근데 실제로 그런 사례를 보면은 조합이 실제로 뭔가 크게 잘못을 했거나 사업 절차를 위법하게 잘못 처리했던 경우, 또는 예를 들어서 보상을 받아야 되는 이제 청산자인데 보상 대상이 누락해서 근데 나중에 발견된 거죠.
예.
근데 그때는 시간이 없기 때문에 빨리 진행해야 돼서 어쩔 수 없이 합의금을 많이 주고라도 명도를 시킨 사례, 이렇게 극히 예외적인 경우가 있었는데 그런 사례가 아닌 경우에는 실제로 무작정 버티는 것은 앞으로는 지양되어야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이번 대법원 판결이 주는 의미는 어떤 게 있을까요?
예, 이번 대법원 판결의 의미는 일단은 첫 번째로는 명도 의무 소송이 제기됐다 하더라도 이제 명도 의무를 위반했다고 한다면, 정당한 사유 없이 위반했다고 한다면은 이제 손해배상 책임이 있을 수 있다는 것이고요.
예, 예.
두 번째로는 행정소송, 관리처분 계획의 하자를 다투는 행정소송이 제기됐다는 사유만으로 또 그 최종적으로 행정소송에서 패소할 경우에는, 그렇죠?
예, 예.
명도 지연에 따른 손해배상 책임이 인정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행정소송 가기 전에 잘 생각해야 되겠네요.
아, 그렇죠. 예,
진행이 되면 손해배상이 발생하는 거잖아요. 패소를 하면.
그렇죠. 예, 그렇죠. 명도 의무가 발생했을 때, 그러니까 이런 거죠.
예.
행정소송은 행정소송대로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거고, 다만 명도 의무 자체를 지금 할 건, 그렇죠.
예. 예. 이행하라 이거잖아요. 예.
그거는 이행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좋습니다. 그러면 이번 판결이 재건축 조합이나 조합원들한테 정말 중요한 의미가 있을 것 같은데 어떻게 볼 수 있을까요?
예, 맞습니다. 그 처음에 이제 말씀하셨듯이 이렇게 사업 지연이라던가 방해 때문에 그동안 조합이 많은 손해를 본 게 사실입니다.
그렇죠.
예, 특히 사업 지연으로 인한 손해는 조합에 오지만 결과적으로는 다른 조합원들에게 상당히 큰 피해가 됩니다.
그럼요, 그럼요.
예, 그래서 이번 판결은 정당한 이유 없이 명도를 거부한 조합원들에 대하여 철퇴를 가하고 구체적으로 손해배상을 인정한 첫 번째 대법원 판결이라는 점에서 매우 큰 의미가 있다고 보입니다.
예. 아, 이게 첫 번째 대법원 판결이에요?
예, 이런 그 손해배상을 딱 인정한 판결은 첫 번째 대법원 판결입니다.
이런,
예, 그래서 이번 판결을 통해서 조합은 사업 지연으로 인하여 발생할 수 있는 그 손해의 부담을 좀 더 해소하고 앞으로 좀 더 신속하고 효율적으로 사업을 진행할 수 있는 계기를 마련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대한민국 부동산 정책하고 똑같은 것 같아요. 이게 순리대로만 하면 사람 사는 세상에 순리대로 하면 아무 문제가 없다, 이런 말이 적용될 수도 있겠지만 그 이해 당사자들은 돈이 굉장히 큰 돈이 걸리기 때문에, 그게 무슨 얘기냐면 지금 정책들이 너무도 교과서적이고 청산주의고 도덕적이고 이런 정책들을 피는데 실제 시장에서는 모두 모두의 그거를 탐욕이라고 취해버리면 안 되죠.
예.
개인 사유재산에 관한 문제니까 지금 이 사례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그런 그 하자상의 절차를 했던 분들은 무조건 반대라는 비대위 있는 분들만 계신 게 아니고 혹시 정말 부당하다 생각하셨을 수도 있고 그런데 이제 문제는 거기서 문제는 결과론적으로 문제는 무조건 그냥 버티기 형태가 된 거죠.
네, 예, 뭐, 네, 그렇죠.
행정소송 취하고 철거를 안 한 상태니까.
예. 네.
그래요. 하여튼 순리대로 하면서 돈도 벌고 <laughs> 그런 세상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오늘 월요일은 법무법인 재개발 재건축 전문 로펌 법무법인 센터의 수석 변호사 김정우 변호사 모시고 재개발 재건축 구역 무작정 버티면 손해배상 후폭풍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우리 시청자들 찾아뵀습니다. 도움 많이 되셨죠? 도움 되셨으면 공유도 많이 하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그래 좀 굉장히 시청자가 많이 늘었습니다. 많이 시청해 주시고요. 많이 널리 널리 이렇게 해주십시오. 자, 오늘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